안녕하세요. 당신의 지갑을 채워주는 제갈량입니다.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께 하락장에서 지켜야 할 투자 마인드 세 가지라는 주제로, 최근 이제 미국 증시가 계속 좋지 않습니다. 예, 누구한테, 그러니까 누구에게는 어렵고 좀 힘든 시기일 텐데요. 저도 뭐 그렇습니다. 요즘 짜증이 나가지고. <laughs> 예, 그래서 지금 이제 상황을 좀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자세로 나가야 할지 올바른 투자 마인드 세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나스닥 지표 상황 좀 살펴보고, 예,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오늘 이제 삼월 이십육일입니다. 어, 미국 시간으로는 삼월 이십오일 종가 기준인데요. 어, 올해 이제 초부터요. 예, 올해 초부터 지금 이제 요게 일월 사일 이제 시작을 했죠. 그래서 지금 이제, 예, 오늘입니다. 삼월 삼 개월 거의 이제 일, 사분기가 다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 상황 그래프 여러분 보이시나요? <laughs> 예, 한 두 번 좀 빠졌다가 거의 뭐 정점 지금 이, 지금 문제가 이게 이월 한 초중부터 계속 흘러내리고 있어요. 예. 계속 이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뭐 국채 금리 급등한 국채 금리 얘기도 좀 있었고, 어, 상황은 이렇습니다. 어, 최근에 말씀드린 이제 국채금리 폭등 그런 문제도 있었고, 그래서 증시가 좀 변동성이 좀 커졌어요. 그리고 이제 괜찮아지는가 싶었는데 또, 예, 그런 일이 좀 있었습니다. 지금 보면은 뭐 거의 뭐 연초 비슷한 상황이에요. 예, 만약에 거치 투자 들어갔다면 빵입니다. 삼 개월 동안. 이게 참 힘들, 힘든 거예요. 힘든 거. 괜찮게 보였다가 또 주저앉고요. 예, 조금 올랐다가 또 꺼지고, 이게 이런 지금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. 연준에서는 이제 뭐 괜찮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같은 얘기만 지금 계속 앵무새처럼 떠들고 있는데, 시장은 뭐 설마 하면서 믿지 못하는 상황이 좀 연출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제는 보니까 뭐 옐런 재무장관이 느닷없이 또 바이든 정부 어떤 인프라 투자에 대한 증세기 꺼내가지고 또 떨어졌어요. 예, 저는 좀 오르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나스닥 또 꺼졌습니다. 지금도 뭐 선물지수는 오늘 보니까 조금 올라 있었는데 지금도 좀 뭐 마이너스 또 하락이 아닐까 좀 그렇게 싶습니다. 자, 투자하는 입장에서도 지금 결코 쉽지 않은 상황일 겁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요. 이게 저는 뭐 사실 비상자금도 이티에프로 투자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간에 이제 나스닥 이티에프로 좀 재미 좀 많이 봤다가 올해 초에 이제 제가 팡 이티에프로 일월 초에 이제 바꿨는데 현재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예, 제가 함께 저랑 이제 함께하는 멤버들 제가 관리하고 저랑 같이 하시는 멤버들한테 어, 팡 되게 좋다 <laughs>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뭐 계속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, 음, 처음에는 좀 이럴 상황에서 줍줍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도 뭐 줍줍 조금 조금씩, 예, 했는데 계속 이제 상황이 이제 떨어지다 보니까 저도 이제 할 말이 없습니다. <laughs> 아, 유튜브로 이제 저희 테스트하는 미국 주식 있죠. 이천, 어, 올해 일월 달에 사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계속 빠져서 지금 이제 삼월 제가 보니까 이십육일 기준으로 십 퍼센트입니다. 뭐 한 삼십 퍼센트 빠진 거죠. 예. 괜찮냐고요? 괜찮지 않죠. <laughs> 어, 열불 터짐입니다. 예, 농담이고요. 음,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좀 어떻게 볼까? 음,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
자, 상승과 또 하락이 이제 반복되는 게 경기나 투자에서는 당연한 일이지만요. 막상 이런 상황 닥치면은 불안하고 걱정하게 마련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최근 이제 벌어지고 있는 그런 불안한 상황 속에서 좀 어떻게 하면 좀 흔들리지 않게 그런 마인드, 어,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좀 투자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한 좀 방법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세 가지 제가 방법 말씀드릴 텐데, 자, 첫 번째입니다. 어, 상황에 대처하는 올바른 자세를 갖자. 좌절 극복. 예, 뭐냐면, 자, 위기 상황, 어, 어떻게 보면 지금 위기 힘들죠. 이게 기간이 되게 오래 갔으니까. 자, 우리가 할 일은 이제 두려움과 걱정, 뭐 스트레스 여기 휘말릴 것이 아니라, 물론 그거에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보다 이제 상황에 대한 어떤 분석을 좀 하고요. 대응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게 좀 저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어떤 두려움이나 공포, 뭐 이게 뭐 짜증도 될 수 있고요. 스트레스 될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 누구나 이거는 인간이라면 예외 없이 느끼는 감정일 겁니다. 다만 차이가 있다면 이 부정적인 감정을 어떻게 다루느냐 하는 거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부자는 어떤 지금 같은 이런 상황, 또 실패를 기회로 만들어서 성공을 하는 사람이 부자라고 생각을 하고요. 가난한 사람은 여기 이제 굴복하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왜 그런지를 좀 살펴보고 이유를 찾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야 이제 온전한 이것들이 내 지식이 되고요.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더 전략적인 부분 이렇게 담아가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나만의 무기를 좀 만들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. 좌절하고 낙담하고 짜증내는 거 그냥 가장 손쉬운 선택입니다. 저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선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물론 뭐 힘든 상황입니다만, 그러니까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앞으로 또 이런 상황 분명히 찾아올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 어떻게 좀 대응할 수 있을지, 그러니까 이게 대응을 내가 지금 방법을 갖춰놓지 않으면 계속 반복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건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뭐 유튜브나 네이버도 있고 여러분들 아마 채널 많이 보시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. 뭐 에스엔에스도 충분히 저는 좋은 지식, 뭐 경제라든지 투자라든지 그런 거 얻을 수 있다고 봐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같이 얻으시고, 예, 그런 자기만의 어떤 대응 전략을 좀 만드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좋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, 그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요. 내 포트폴리오에서 좀 안정적인 자산, 뭐 채권이나 금 등 이런 거 포함시키는 것도 방법일 겁니다. 그리고 또 일정 비율, 뭐 저희는 지금 아는 형님하고 총알이 다 떨어졌는데 현금 일정 비율 보유하고 있다가요, 증시 빠질 때 이제 어 자신만의 룰 세워서 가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뭐 이 정도 빠지면 난 몇 프로 들어가고 이 정도 빠지면 몇 프로 들어가고 그냥 그렇게 해요. 정답은 없으니까 이렇게 좀 룰을 세워서 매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두 번째는 뭐냐면, 음, 돈을 더 쏟아붓자. 예, 뭐 저는 저랑 이제 아는 형님 총알이 떨어졌는데 돈을 더 쏟아붓자. 방법을 찾고 자신만의 원칙 기준을 만들자. 어떻게 보면 뭐 일 번하고 좀 겹, 겹치는 좀 부분이 있긴 한데, 자, 예를 들어 볼게요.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. 그리고 실력하고 내공을 쌓아가는 과정이라면 저는 좀 돈을 더 여기다가 어, 쏟아부을 궁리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내 원칙하고 어, 기준, 어떤 전략을 만드는데 집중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종잣돈의 중요성은 제가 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. 저는 한 최소 일억 이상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왜? 이게 돈에, 돈이 돈을 버는 그거는 최소 저는 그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투자에서도 저는 이 원리가 그대로 적용이 된다고 믿습니다. 오백만 원, 천만 원 이게 작다는 게 아니라요.
이 정도 금액 이제 했다가 주가가 계속 출렁인다고 걱정하고 고민해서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났다고 해도 그 실질적인 효용 가치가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투자 대상이 정말 좋은 거고 자기가 잘 판단해서 결정했다면 돈을 계속적으로 투입을 하고요. 이 덩어리 키우는데 좀 집중해야 된다고 봅니다. 우리가 어떤 일이나 뭐 어, 사는 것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내가 예를 들어서 어디서 전문가가 된다, 어느 정도 역량 쌓는 것도 저는 마찬가지로 봅니다. 모든 것에 능숙해지기까지 시간, 뭐 어떤 노력, 그리고 과정, 인내 그런 게 필요하죠. 그리고 공짜로 얻는 게 없으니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매 순간 움직이고요. 하루마다 상황 계속 달라지고 뭐 올랐다가 떨어졌다 이 증시 여기서 이제 계속 얽매이시면 안 됩니다. 이거 좀 약간 회피하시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돈이 들어갈 때까지는 지속적으로 이제 계속 돈을 쌓고 그 기간 동안 내 원칙하고 전략 만들어간다. 그렇게 노력하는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언제 예를 들어서 사고요. 언제 팔 건지, 또 어떤 스타일의 투자 대상을 고르고요. 배분은 어떻게 할 것이며 이 변화하는 상황에서 좀 어떻게 전략적으로 가져갈 것인가, 이걸 좀 고민하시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계속 관찰하고 바라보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그냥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되면 완벽하지는 않더라도요, 자신만의 방법을 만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를 계속 수정하고 보완해서 좀 견고하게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세 번째는 이겁니다. 음. 다른 시선과 태도로 시장 안에 계속 머무르면서, 저는 시장 안에 머무른다는 얘기 되게 좋아합니다. 꾸준히 투자하자. 네. 그러니까 다른 이 뭐냐면 어, 대부분의 사람들이 추락하는 상황에서는요, 분노에 차서 나가요. 그리고 상승해서 막 와 환호할 때는 다 이렇게 또 진입을 또 들어옵니다. 예. 또 내 실력도 내공도 쌓지 않은 채로 이 과정이 반복되는 케이스도 많죠. 그러니까 투자로 돈을 모으지 못하는 그 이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반대로 해야 될 것 같고요. 좀 다르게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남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그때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용기, 그 다음에 남들 다 좋아서 파티 즐기고 있을 때 좀 다음 전략을 고민하고요. 어떤 실행 준비를 해야 하는 것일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샀다 팔았다 반복해서 계좌 깡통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 꾸준하게 좀 투자를 공부하고요. 내공을 좀 키워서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실패도 하지 않고요. 돈을 잃지도 않고 시행착오도 없이 절대 성공은 없습니다. 이거 뭐 투자에도 당연히 적용되는 얘기고요. 투자하는 동안 이제 많은 일들이 결국 꾸준함이라는 어떤 인내 시간, 그 다음에 내 어떤 쌓아가는 그런 것들, 내가 투, 투입하는 이런 것들에 더해져서 강해지게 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증시의 변동, 이게 뭐 상승과 하락은 당연한 것으로 좀 받아들이는 자세도 필요합니다. 물론 쉽진 않습니다. 다만 상승해서 좋을 때는 그냥 즐기면 되고요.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하락 이때예요. 하락 이때. 그러니까 지속이 이게 되면 어떻게 대처하느냐 이 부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 부분이 정말 관건이고 이 문제를 내가 해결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훈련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저도 봅니다. 삶도 마찬가지겠죠. 매 순간 우리가 행복할 수는 없기 때문에 내가 감정이 좋지 않을 때나 뭐 나쁜 일이 생겼을 때 이거를 좀 어떻게 좀 대처해서 우리 좀 평온한 마음 상태를 유지하느냐 이거일 겁니다. 비슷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잠시 뭐 증시 관련 상황에서 벗어나서요, 내 일상으로 돌아와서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도 방법이고요. 뭐 산책하고 운동하고 그렇게 마인드 컨트롤하는 것도 좀 방법이라고 봅니다. 또 책 읽으면서 거장들의 어떤 지혜를 흡수하는, 저는 지금이 되게 좋은 시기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산에 오를 때요, 오르막길보다 내리막길이 더 다칠 위험이 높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리막길에서 더 신경 쓰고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. 아무쪼록 그 지혜롭게 지금 상황을 잘 이겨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언제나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, 그리고 나만의 어떤 스타일이 가진 투자 응원 드리겠습니다. 네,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